경제 대공황이 시작된 천구백삼십 년 미국 시카고에서 칠 인의 크리스천 실업인들이 모여 시작한 씨비엠씨는 경제적 혼란기에 믿음으로 시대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며 기독 실업인으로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실천해갔습니다. 한국 씨비엠씨는 천구백오십 년 한국 경제가 가장 어려웠던 한국전쟁 시기에 일어났으며 전후복구 사업과 교계 지원 사업을 시작으로 사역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이후 분리되어 있던 부활절 예배를 하나의 예배로 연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다양하게 사용되던 찬송가를 하나로 통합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또한 국가경영을 기도로 시작하는 국가조찬기도회를 주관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한국 씨비엠씨는 차세대를 위한 청년 복음화, 방송선교 후원, 사회공헌 활동 등 다양한 사역들을 전개해 가고 있습니다. 실업인과 전문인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님의 지상명령을 성취하는 한국 씨비엠씨는 비즈니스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한다는 비전 아래 나아갑니다. 한국 씨비엠씨의 사명은 일 단계, 실업인과 전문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영적 재생산자로 세운다. 이 단계, 성경적 리더십을 개발하여 영적 비즈니스 리더로 육성한다. 삼 단계, 일터 현장에서 성경적 경영을 적용하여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입니다. 한국 씨비엠씨는 성경적 원리가 사역과 사업의 기준이 되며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우선시하고 일터가 소중한 사역 현장인 것과 부부 회복을 통해 가정을 올바로 세우도록 노력합니다. 또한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며 씨비엠씨 비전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도록 힘을 쏟고 교회 및 선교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칠 대 핵심 가치를 실천합니다. 국내외 사백여 지회로 조직된 한국 씨비엠씨는 지역별 소그룹 활동을 통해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매주 조찬 기도회로 실업인 간의 신앙 나눔과 격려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실업인 초청 만찬을 통해 동료 실업인을 전도하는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합니다. 매년 열리는 씨비엠씨 한국대회는 씨비엠씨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도와 말씀을 나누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축제이자 은혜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백사십여 개 지회에서 자체적인 대회 및 운동들을 펼쳐 명실상부한 글로벌 크리스천 네트워크로 나아갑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으로 복음을 만방에 전하는 씨비엠씨가 됩시다.
비즈니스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한다. 이 사명 앞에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실 위대한 역사의 순간까지 한국 씨비엠씨는 계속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초빙되신.